어서 오십시오. 환영합니다. 애니멀 커뮤니케이터 에코현입니다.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이번에 교감을 나눌 아이의 이름은요, 소망이입니다. 이름은 소망이라고 합니다. 어, 견주께서 주신 질문이라기보다는요, 어, 대부분의 다 요청에, 네, 건네, 어, 요청의 말에 가까워요. 음, 네, 첫 번째로 주신 건요, 소식을 들을 수 있어서 너무 고맙다는 이야기, 그리고 두 번째는 다른 아이를 입양하는 것은 하지 않고, 네, 소망이 기다릴 거다라고, 네, 환생의 소식 알려줘서 고맙다라는 이야기, 네, 그리고 음, 남자인지 여자아이로 오게 되는지도 알고 싶다고 하셨습니다. 네, 그리고 샵에 대해서, 네, 아이가 돌아올 곳에 대해서 엄마가 지금 열심히 알아보고 있다는, 네, 엄마의 근황 전해주기 원하셨고요. 다섯 번째로는, 네, 이것도 요청의 말이 가까운데요. 소망이 고생하지 않게끔 엄마가 지상에서 어, 많이 노력하고 있다고, 네, 이렇게 전해주길 원하셨어요. 엄마가 바쁘게 알아보고 있다고 하시거든요. 네, 소망이는 지금 주신 이 이야기들을 듣고 어떤 마음의 상태인지, 어떤 이야기를 전해주는지, 네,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소망이를 만나기 위해 여행을 시작하였습니다. 밤의 모습이에요. 밤이에요. 어, 나무가 있고요. 나무 옆에 앉아 있어요. 소망이는 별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밤하늘의 별들을 바라보고 있어요. 이런 지금 메인에 있는 이 사진처럼요. 하늘을 바라보고 있어요. 소망이 여기 있었네. 어서 오세요 라고 하는데요. 얼굴 이렇게 마주치고 있는데 왜 울고 있어? 라고 제가 이야기를 합니다. 왜 울고 있어? 그랬나요? 라고 하고 있습니다. 음, 지금 울고 있잖아. 네, 아이는 울고 있었어요. 옆에 앉아 주었습니다. 같이 밤하늘을 계속 바라보고 있었어요. 엄마 보고 싶니? 라고 물어보니까요. 네, 많이요. 라고 하고 있어요. 엄마 보러 가면 되잖아. 라고 하니까요. 엄마가 절 알아보지 못해요. 엄마가 절 보지 못하고 있어요. 라고 합니다.
그래도 엄마는 소망이 돌아온다는 것을 이젠 알고 계셔서 많이 힘내고 있어. 너도 그래야지. 네, 라고 합니다. 엄마가 기다리니까요. 라고 하고 있어요. 처음 번째로 전해주길 원하셨던 이야기요. 엄마는 그래도 너의 소식을 잘 들을 수 있어서 고맙고 감사하다고 전해주셨어. 내가 더 고맙죠. 여기까지 찾아와주는 엄마는 많지 않으니까요. 환생한다는 소식을 엄마에게 전해주었거든. 엄마가 너무 기뻐하셨어. 다른 아이를 입양하지는 않을 거라 하셔. 소망이가 올 거를 알고 있기 때문에 기다려주신대 라고 전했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라고 하고 있어요. 버려진 나를 가족으로 함께 해주어서, 저를 다시 기다려주어서 라고 하고 있어요. 세 번째로 주신 전해주길 원하신 내용이요. 빨리 와줘서 고맙다고 하셔. 매일 기도하고 있다 하시고, 돌아올 때는 남자로 오게 될까? 아니면 여자로 오게 되니? 라고 물어보았습니다. 남자로 갈 거예요. 엄마는 여자로 오길 바라실까요? 라고 묻습니다. 글쎄, 난 그런 얘기 못 들었는데. 남자로 갈 거예요. 그렇게 전해주세요. 라고 합니다. 그래, 그렇게 엄마에게 전해줄게. 네 번째로 전해주길 원하신 내용이요. 엄마가 여러 군데의 샵을 알아보고 있다 하셔. 네. 네, 제게 알려주세요. 급하지 않아요, 엄마. 서두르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난 엄마의 안내를 들을 수 있습니다. 엄마의 마음이 놓이는 곳으로 선택하세요. 나는 엄마의 마음을 들여다볼 수 있어요. 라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전해주길 원하신 이야기요. 엄마가 바쁘게 바라보고 있다 하셔. 소망이가 다시 돌아올 때 힘들지 않게, 고생하지 않게 엄마가 노력하고 있다고, 순간순간 소망이를 부르고 찾고 있다고 전하고, 전해주셨어 라고 네. 저에게 남겨주신 그대로 전했습니다. 서두르지 않아도 괜찮아요, 엄마. 충분히 천천히 천천히 살펴보세요. 엄마에게 보이게 될 것입니다. 저는 엄마의 목소리를 따라 알려주는 곳으로 가게 됩니다. 엄마가 찾아주는 곳은 그곳이 어디이든 괜찮습니다. 고생스럽지 않아요. 정말 온 기쁨으로 그곳으로 달려갈 것이니까요. 엄마가 해야 할 일은 저를 기다려주시면 됩니다. 기쁜 마음으로. 엄마에게 전해주고 싶은 말이 있니? 라고 물어보았습니다. 엄마가 알려준 곳을 기억해 둘게요. 그곳을 바라볼 것입니다. 엄마, 저는 돌아올 것입니다. 너무 미안해서, 엄마 고생만 시켜서 사랑을 돌려드리기 위해서 저는 돌아갈 것입니다. 그러니 기다려주세요. 그리고는 계속 하는 말이 이거예요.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엄마한테 잘 전해줄게. 네. 그렇게 쓰담쓰담 하면서 아이를 위로했던 것 같아요.
아이는 되게 미안해해요. 엄마한테. 엄마를 고생만 시켰다고 해요. 나 때문에 엄마가 너무 많이 고생했다고요. 그래서 돌아가는 이유는 명백해요. 받은 사랑을 돌려드리기 위해서. 어, 지금 내용, 전체적인 내용을 보면요. 펫샵에 대해 지금 엄마는 거의 한 삼분의 이 이상을 투자를 하셨어요. 이 질문 요청 뭐 할 거 없이. 어, 또 그리고 알려주신 것도 있고요. 물론 그 상호도 아이에게 전했습니다. 음, 그 상호, 아, 상호라기보다도 어느 샵을 볼 때요. 샵이 깨끗한가 뭐 이런 거는 그건 그 중요하지 않거든요. 네. 그냥 만나서 이야기해보면 마음이 놓이는가, 놓이는가? 네. 이 사람이 정말 내 아이를 찾아줄 의향이 진심으로 있는가? 이런 것들에 네, 집중하시면 좋아요. 그리고 지금 아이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엄마가 너무 서두르는데 너무 급한데 라는 느낌 받고 있거든요. 소식은 언제든지 전해줄 수 있어요. 그러니 지금 뭐 당장 샵을 네, 막 그럴 필요는 없어요. 만나기 한두 달 전에만 정해줘도 돼요. 또는 만나는 한 달 전에만 정해줘도 돼요. 먼저 정해놔야 안심이 돼서 그러는 거거든요. 네, 그럴 필요는 없어요. 충분히 천천히 찾아보세요. 네, 그리고 정말 여기가 괜찮다라고 하면은 네, 그 부분을 아이에게, 아이 생각이 날 때마다 엄마가 알려준대 알지? 글로 와. 난 엄마가 거기 있을 거야. 난 거기서 기다릴 거야. 라고 해주시면 돼요. 그것으로 충분해요. 뭐 그걸 매일 해야 될 필요도 없어요. 그냥 생각날 때마다 해주시면 돼요. 아이는 그때마다 다 듣고 있어요. 너무 장소에 대해서 사실 그게 제일 중요하긴 하지만 어, 급하게 하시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네, 천천히 알아보세요. 네. 그리고 어느 날 갑자기 동네 옆에 생길 수도 있거든요. 네. 아이는 엄마가 이야기해주는 건 다 바라보고 다 들을 거예요. 그리고 내가 정말 엄마에게 갈 수 있는 곳을 선택하게 될 거예요. 대부분 엄마가 알려주는 곳을 바라봐요. 그곳으로 가려 하고요. 그리고 그것이 정말 최상의 선택이면 당연히 글로 가요.
하지만 그렇게 되지 않을 상황이 되면은 예, 우회해서 어찌됐든 엄마에게 나타나게 돼요. 드러나게 돼요. 그게 핵심이에요. 어떤 식으로든 아이의 엄마에게 전해지게 되거든요. 들리게 돼요. 보이게 돼요. 그러니 그거는 예, 저는 그 걱정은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요. 아이가 엄마에게 안 나타나면, 엄마가 전혀 모르면 어떡하지? 이런 걱정은 해본 적이 단 한 번도 없어요. 네. 엄마는 그, 거기서부터 시작하시겠지만 저는 그 생각은 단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요. 무조건 엄마 앞에 드러난다라는 건 전 알고 있거든요. 그리고 이미 그 전에요, 엄마에게 많이 이야기를 해줘요. 꿈에서든 밖에서든 옆 사람이 어느 날 갑자기 나 왔어 라는 이야기를 하게 될 수도 있어요. 난 핸드폰 보고 있는데 옆 사람이 어, 곧 와, 곧 도착해. 근데 마치 아이가, 소망이가 나한테 이야기해 주듯이 들리게 돼요. 계속 전해주게 돼요. 가까이 왔다고. 그거와 마찬가지로 잘못되는 경우에는요, 잘못된 경우에도 아이는 알려줘요. 그것이 아니야 라고요. 다른 곳을 찾아보라고 알려주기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무조건 하나만 바라보고 막 이럴 거는 아니에요. 다 그냥 보시면 돼요. 네, 하지만 이왕이면 하나를 정해서 우리가 집중할 수 있는 집중의 힘이 얼마나 큰데요. 네, 집중의 힘이 정말 커요. 그러니 음, 한 군데를 선택하시되 네, 급하게 하실 건 없어요. 네, 천천히 보시고 선택하시면 됩니다. 아이는 잘 알아들었고요. 네. 이렇게 교감을 마쳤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